안녕하세요. 수원매일중고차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아, 제가 아침 다섯 시 삼십 분 정도에 출근을 해서 어저께 올릴 영상을 오늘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올렸지 않습니까? 아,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오늘자, 오늘 영상입니다. <laughs> 아, 그렇게 예, 어, 받아들여 주시고요. 어, 제가 우기면 그렇게 받아들여 <laughs> 주셔야죠. 그죠? 아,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구일자 수원매일중고차, 아, 중고차 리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차량은 비엠더블유 출시된, 음, 오삼공 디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최초 등록되었고요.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여 킬로미터를 달렸고요. 어, 경유를 사용하고 있고 흰색 바디 갖고 있습니다. 이 오삼공 디 모델은, 이 신형 모델은 아직은 엑스드라이브 사륜이 없습니다. 아, 후륜구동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널리 알고 있는 그 오이공디하고는 다른 것이 마력수가 더 높아요. 그래서 주행해 보시면 주행감이 사뭇 다르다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또 오삼공 디 매력을 아시는 분들은 또 오삼공 디 찾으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예전에, 어, 이 정도, 이 신형은 아니고요. 오삼공, 어, 오삼공을 좀 팔아봤었는데, 어, 마력수가 사뭇 달, 어, 딱 다르다는 거 느끼실 겁니다. 어, 지금 보시면 우리들 모터스 실내 지하 주차장에서 찍은 건데요. 바닥 좀 지저분하죠. 며칠 전에 눈이 폭설이 내려서 좀 이렇게 질퍽질퍽합니다. 어, 지하 주차장도 어, 그런 상태이긴 한데 흰색 바디 잘 보고 계시는 거고요. 어, 후면 측면의 모습과 반대쪽 측면 모습, 정면으로 바라본 모습, 그리고 후면 테일 램프가 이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이제 굵은 선으로 두 줄 정도 보여지는 거 이제 아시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 이 깜빡이 방향 지시등도, 어, 전 모델하고는 좀 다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전면에 헤드라이트랑 그리고 이제 그릴 쪽, 어, 비엠더블유 전, 어, 특유의 그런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요. 음, 브라운 시트, 그리고, 어, 내장재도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고요. ambient, 어, 무드등이 예쁘게 빛나고 있네요. 어, 전자기어봉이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살짝 흔들리긴 했는데 버튼 시동 장치와 대시보드의 모니터, 어, 여기 보시면 뭐, 어, 오디오 장치와 그리고 날씨 정보, 그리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분할 분할된 화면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다는 거 보, 알 수, 어, 보실 수 있고요. 어, 갈색 시트고, 그리고 조수석도 지금 보시면, 어, 이런 스티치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좀 더해주고 있고요. 어, 운전석, 조수석, 어, 그리고 이 열까지 해서 양쪽에서, 어, 시트 컨디션 보실 수 있도록 분할 컷으로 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어, paddle shift, 핸들, 그리고 헤드라이트와 머플러, 후방 감지 센서, M, 그리고 메모리 시트 보여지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와 아, 후측방 경보와 파워 트렁크, 그리고 음, 커튼 보여지네요. 그리고 뒤에 이제 보시면 보조 배터리 보여지는 것 같아요. 아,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 살피실 수 있고요. 플러스 옵션 들어가 있어서 어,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시면 음, 썬루프 있고요. 그리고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할 수 있는, 핸드폰 무선 충전 할 수 있는 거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습니다. 제가 기운이 없죠. 어, 잠을 못 자서 졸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그리고 차 두 대 계약했습니다. 아, 사무실로 들어오시는 손님 계셔서요. 천안 사시는 분들인데 아내분께서 어, 한 삼 개월간 이제 병원 진료 보시고 하느냐고, 어, 근무 못 하시다가 이제 전에 다니시던 직장에 출퇴근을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퇴근용, 어, 스파크를 하나 구-, 구매하러 오셔서, 어, 하체 점검 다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꼼꼼하게 살펴드리고 계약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아, 구비 서류가 좀 갖춰지시면 그때 차를 이제 제가 출고해드리기로 했고요. 제가 갖고 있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가져왔는데요. 한, 한 이 주 됐을까요? 저희 사무실, 어, 선배 되시는 형님께서, 음, 지인분 법인에 판매를 잘, 잘 해주셨습니다. 오늘 계약됐고요. 어, 박딜러 오늘 총 두 대 계약했습니다. 잘했죠? 아, 보람 있는 날이고요. 일찍 나와서 보람이 있었던 날입니다. 지금 마지막 사진 보시는 거는 알로이 휠하고 타이어 컨디션인데요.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 정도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보증 연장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로 미쉐린 신품 타이어로 교체해놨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 입고 전에 정식 센터에서 점검 마치고 들어왔고요. 플러스 옵션 통풍 시트하고 압축도어 또는 고스트 도어 클로징이라고 하는데요. 문을 끝까지 꽉 닫지 않아도 가까이 데까지만 밀어놓으면 딸깍 하면서 자기가 압축도어가 자동으로 잠깁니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아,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면 교환 부위 없으니까 완전 무사고라고 칭하는 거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보증 연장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주요 장치 부분에 대해서 누유나 누수 없고 모든 계통의 양호함으로 판정받아 놨습니다. 아, 성능 점검 기록부는 객관적인 공인된 서류고요. 어, 중고 매장에 들어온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날 바로 삼 일 전에 들어왔네요. 삼 일 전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최저가로 드리는 가격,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드릴 수 있는 가격 최종적으로 사천사백오십만 원까지 판매하니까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 연락만 주세요. 내외관 검수 제가 직접 하고요. 하체까지 꼼꼼히 살핀 다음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다, 추천 못 드린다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월 구일 잘 마무리 하시고요. 박딜러는 영상 올리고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퇴근해서 오늘은 좀 일찍 잘게요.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